하나가 있었던 것이 변수로 작용을 했고, 아, 진짜 그 벙커 때문에 지금 빈집털이 갔었던 병력이 남은 규모가 많지가 않죠.
자, 이제 임요환 선수의 저 골리앗은 변은종 선수의 본진으로 다가오고 있는데요.
지금은 예, 임요환 선수가 이 병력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조금만 더 신중함을 보인다면, 어, 예.
본진에 피해를 수밖에 없는 변은종.
괜찮습니다.
예, 저글링.
자, 스캔 떨어지면서 본진 입성.
똑같이 본진 자원만으로 플레이하고 있거든요.
저글링이 필요합니다. 변은종 선수 입장에서 공격력 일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 있죠. 지금 골리앗. 아, 저글링이 이런 식으로 각개격파 당하면 안 되고요.
자, 저글링과 뮤탈리스크, 뮤탈리스크 달려들기 시작합니다. 자, 골리앗 컨트롤.
아, 이걸 임요환 선수가, 예!
골리앗이 많이 살아남습니다. 아, 뮤탈리스크 녹아내리네요.
임요환 선수가, 저글링이 좀 더 잘 달려들었어야 됐어요.
네, 뮤탈리스크 전멸!
변은종 선수.
제재!